저는 착하게 살고 싶은데 자꾸 마음대로 안 돼요. 왜일까요? 성경책에서는 좋은 걸 하라고 하는데 제 마음속에서는 자꾸 다른 게 하고 싶어요.
왜 자꾸 나쁜 생각이 나올까요?
저도 모르게 자꾸 잘못된 걸 해버려요. 아, 어쩌죠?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신대요. 그러니까 힘을 내야겠어요.
저 이번엔 꼭 해볼래요.
우리 마음은 자꾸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다시 힘낼 수 있어요.
오호라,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주랴. 감사하리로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구원을 받으리라.
좋아요와 구독은 복음을 더 널리 전파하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. 함께 희망을 나눠요.